하셔도 됩니다.
예, 이 맥스크루즈 4륜구동 파이니스트 풀옵션인데요. 이 뒷좌석에 원래는 깔판이 있었는데 제가 직접 사갖고 깔판을 깔고 3열을 접힌 상태이기 때문에 다른 차량에 비해서 3열을 접으면은 트렁크가 상당히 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여행 가실 때 텐트 같은 거 그런 거 전부 다 실을 수가 있고요. 이 차 한 대로 그 캠핑을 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다른 차들은 다 공간이 아마 모자랄 거예요. 뭐 2열까지도 사용할 수도 있고 하지만 이거는 공간이 넓다는 거. 그 다음에 이 3열을 피면은 7인승이 된다는 것과, 그 다음에 이쪽 보시면은 뒷좌석에 이 공간이요, 다른 차들에 비해서 훨씬 넓습니다. 이게 보면은 이 공간을 보시면은 이 거리가 지금 운전석인데 지금 제가 제껴놓은 상태지만 실제적으로 가게 되면 이게 앞으로 가거든요. 그러면 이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2열. 그 다음에 2열의 그 기대는 각도가 다른 차들은 SUV는 거의 비스듬히 딱딱한 형태인데 이 차는 좀 더 각도가 더 내려가기 때문에 푹신감을 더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장점이 있고, 제가 이거 가솔린인데 디젤보다 훨씬 더 조용하고, 그 다음에 풀옵션이기 때문에 저희가 컨트롤 키, 컨트롤을 다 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도 뭐 고속도로에서 크루즈, 그렇죠.
크루즈 컨트롤 얘기하시는 거죠? 예.
크루즈 컨트롤인데, 100도에 100km에 맞춰놓으면은 뒤가 100km에 가고, 앞차가 멈추면은 자동적으로 멈추게 되는 거고, 여기 앞에 센서가 있습니다.
Smart cruise control이 되어 있는 거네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드라이브와이즈랑 이런 게 되어 있는 거네.
그렇죠. 그렇게 풀옵션이기 때문에 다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사륜구동이에요.
예. 예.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미끄럼 방지, 요 사륜구동을 할 거냐 안 할 거냐. 기본적으로는 사륜으로 움직이는데 이걸 눌러버리면은 2륜으로 바뀌는 거예요. 근데 저는 사륜으로 기본적으로 다 그냥 놔두고 쓰거든요. 왜냐면은 상시 사륜인데 2륜으로 바뀔 수, 그렇죠.
아, 이게 상시 사륜인데, 저걸 누르면 2륜으로 바뀐다. 예.
2륜으로 바뀔 수가 있고, 차선 변경할 수 있고, 예, 차선 이탈을 하게 되면은 얘가 삐삐삐삐 경고음이 울리고, 그 다음에 드라이브 모드가 있어요.
차선 이탈인가 보네. 차선 이탈. 예, 예. 경고. 오케이. 예.
스포츠 모드도 있고, 그 다음에 일반 모드도 있고, 에코 모드가 있어요. 세 가지 모드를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엔진의 단수가 변경이 되면서 이제 스포츠는 드라이빙감이 좋은 사람들을 많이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표준은, 에코는 이제 절약형으로 많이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밀림 방지 장치도 다 돼 있고요. 그 다음에
통풍 시트랑 열선 시트도 돼 있네요. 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른 데는 없거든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오토 홀드라는 게 있어요. 디젤 차들은 시동이 꺼지잖아요.
그쵸.
신호 대기하면서.
네, 네.
근데 얘는 오토 홀드를 눌러주면은 브레이크만 잡아주면은 지가 알아서 서요.
오케이.
다 떼어도 가지를 않아요.
예.
그 다음에 엑셀을 밟으면 다시 또 출발을 해요.
음, 음.
그러니까 시동이 켜져 있어도 요것만 눌러주면 오토 홀드라 그래갖고 멈췄다가 그냥 가고 멈췄다가 가고.
이 디젤 차에 들어가는 저기 stop and auto, 저기 뭐, 스타트 요거, 예, 그거 기능이네요.
예. 그렇죠. Stop and 그렇죠. 그렇죠. 그 기능이 가솔린에도 있습니다.
예. 아, 오케이.
이게 이것도 옵션인데 이것도 제 풀옵션이기 때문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오디오하고 그 다음에 듀얼 온도 그런 것들도 다 되어 있습니다.
네네. 에어컨이 2개짜리라, 그죠?
예, 그렇죠. 이쪽 온도하고 이쪽 온도하고 다르게 갖고 갈 수가 있습니다.
네네, 네네. 운전석 조수석.
예, 그 다음에 이것도 제가 시중에서 사갖고 이게, 예, 밖에서 다 한 겁니다.
네네. 밖에서 하신 거네요, 이거는. 예.
그 다음에
차도 고급형이, 최고급형인데 거기다가 또 돈 들여가지고 또 하셨네.
그렇죠. 그렇죠.
예.
파이니스트라 그래갖고, 그 다음에 이제 먼지 들어가지 말라고 또 이것도 제가 막았습니다.
예. 아, 또 막으셨네, 거기를. 예, 아.
그 다음에 이제, 요런데 먼지가 많이 묻어요.
그쵸. 예.
특히 비 오는 날.
네, 맞아요.
그래갖고 요 사면을 전부 다 제가 덮어, 이거 사갖고, 시트, 이거 사갖고, 다 네 군데를 다 붙였어요.
아, 어,
그렇기 때문에 다른 차들에 비해서 기본 옵션에다가 개인적으로 들어간 옵션이 또 더 많을 거예요.
음.
이쪽에 보시면은 또 요 보이시죠?
네네네.
요런 거, 요거 천으로 된 거. 왜 있냐면은 운전자들은 대개 이런 거에 신경이 많이 쓰여요.
네네.
근데 얘가 붙여져 있으면은 거의 안 들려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저쪽 반대편도 마찬가지지만 시트지를 붙여놔 갖고 저게 벽을 치더라도 소리가 거슬리지가 않아요.
음, 네. 시공을 참 잘하셨네요. 직접 하셨는데도.
예, 제가 지금 해갖고, 그 다음에 다른 차들에 비해서는 뭐, 이거 나파 가죽은 진짜 제가 추천할 만한 가죽입니다.
예.
왜냐면은 이거는, 파이널 에디션에만, 이니스트만 들어있는 가죽이기 때문에, 예.
최고급까지. 음, 음. 네. <clears throat> 똑같은 파이니스트라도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파이니스트라도, 그쵸?
예.
예.
그 정도 하시면 괜찮겠습니다. 뭐, 이건 뭐, 가뜩이나 조용한 가솔린 차고 좀 디젤 차들 얘기들 말이 많은데, 가솔린을 해놔서 좋긴 한데, 또 여기다가 별도의 방음 장치를 해놓으셔가지고 더 조용하시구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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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요. 알겠습니다.
예, 예, 예.
네, 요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자, 이게 손님이 직접 내놓으신 차고요. 자, 여기 앞 보시면 요게 센서 기능까지 다 있고, 저기 막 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다 있고요. 전후방 감지기 뭐 측면에 차선 이탈 저기도 있기 때문에 다 저기 풀로 다 들어간 거라 믿고선 쓰셔도 됩니다. 믿고선 쓰셔도 되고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여기 파워 트렁크도 있고요. 자, 파워 트렁크 내려보겠습니다. 엔진 한번 열어봐 주실래요? 네. 후방 카메라 있고 거의 새 차나 다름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손님께서 요거 배터리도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보통 60L을 쓰는데 100으로 써놨기 때문에 겨울에 강추위가 와도 까딱 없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배터리입니다.
60인데.
자, 엔진 소리도 좋고, 5,000km에 한 번씩 합성유로 갈으셨다고 그랬거든요.
예.
예. 그래서 엔진이나 요게 2018년식에 19년, 아니 2019년형에 18년도 등록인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관리가 잘 돼 있고, 거의 1년에 한 번씩 또 개별적으로 고급 광택을 내셔가지고 차가 관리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